안녕하세요. 어, 오늘 매매 잘 하셨습니까? 음, 저 영상을 또 녹화를 할 거고요. 어, 일 점 이오 배속으로 시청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편집이 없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에 조금 앞뒤가 안 맞는 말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종목과 제 잔고에 있는 종목들을 전략을 어떻게 세워갈 것인지를 말씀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뭐 실력이 좋아서 영상 남기는 거 아니고요. 어, 저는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서 일봉이라든지 좀 스윙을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중에 분명히 힌트가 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챙겨 가시면 아마, 음, 이제 공부하는 분들 혹은 이평선 매매를 할 때 조금, 어, 고민이 되는 부분, 그, 그런, 어, 점들을 제가 조금은 해소시킬 수 있는, 어, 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우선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 뉴스를 조사해야겠죠. 음, 오늘 나온 뉴스들 중에 크게, 어, 임팩트 있는 뉴스라고 보기는, 음, 어렵고, 어, 어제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중에 반도체 쪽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히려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 한번 드렸는데, 그것이, 어, 결과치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오전에 사 점 오 퍼센트 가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보게 되면 네, 삼 점 삼이 퍼센트로 지금 계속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결국엔 팔만 원까지도 정말로 갈 수 있는 그림이 될 것 같고, 제가 주봉으로 한번 그림을 미리, 어, 그려놓고 있었던 게 있는데, 보니까 역시 큰 종목, 네, 대형 종목이라는 거는 이 파동의 원리를 굉장히 잘 지킨다라는 것을 이번에 경험할 수 있었어요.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 봉의 개수가 많지 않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러니까 여덟 개밖에 되지 않고, 이것이 이렇게만 모양으로 보게 되면 이 시간의 그런 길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그 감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봉으로 보게 되면, 어, 정말 몇 개 안 되고 되게 짧게 며칠 안 될 것 같은 봉이지만, 개월수로 보게 되면 거의 두 달, 그리고 올, 다시 올라오는 때까지 약 두 달, 총 네 달에서 다섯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 흐름이었습니다. 반대로, 음, 이때 당시에 이렇게 삼성전자가 기어가고 있을 동안에, 어, 매우 강하게 올라왔었던 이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기간에 이렇게 쭉 상승을 해버렸죠. 십, 뭐 십삼만 원을 기준으로 잡는다고 한다면 십오만 원으로 잡을게요. 편하게 십오만 원을 한다면 팔십만 원까지 어, 몇 배죠 이게? 다섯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배까지 상승할 동안에 음, 삼성전자는 고작 제자리 걸음을 하고 이제 막 벗어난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종목을 왜 잘 골라야 되는지를 음, 여기서 음, 좀 잘 알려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 바이오시스가 엘이디 쪽으로, 그리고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뭐 리튬 얘기가 또 나오고 있긴 한데요. 새로 등장한 거는 우크라이나 재건 얘기가 좀 등장을 했고요. 어, 기본적으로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을 했고, 어, 전반적으로 우상향하기 시작을 하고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쪽은 앞으로도 전반적으로 반도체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제가 오늘 오전 중에는 매매할 시간이 조금 있어 가지고 음, 제가 매매를 잠깐 잠깐 했었는데, 어, 오늘 올라간 종목들 중에 반도체 쪽은 제가 이 종목을 매매를 했고, 영상에 찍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영상에는 안 찍히는데 밑에 있는 종목이 미래반도체라는 종목이고, 여기에서 한번 잡았어요. 잡았고 많은 금액을 잡지는 못했고 연습을 하려고 잡은 거라서 많은 금액은 잡지 않았고, 음, 내려왔으면 더 잡으려고 했는데 더 잡히지 않았습니다. 일단 상한가까지 음, 닫아버린 상태로 끝나버렸고요. 그것과 비슷하게 음, 자율주행차가 얘기가 있었는데 자율주행차 쪽으로도 음, 잠깐 연습 매매를 잠깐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로 매매를 할 만한 것 중에 하나는, 네, 예를 들어 라이콤이라는 종목도 여기서 추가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에 합당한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매매를 한번 동참을 했습니다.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이교육이라는 종목은 뭐 내려왔을 때 여기서 연습으로 잡고 사보고 여기서 내려왔을 때 걸어놨던 것이 체결이 됐고, 여기까지는 올라가지 못한 상태에서 제가 매도를 여기 위까지 가는 거를 한번 보고 싶었는데 가지는 못했고, 여기 저점을 깨지 않으면 들고 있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날 일단 이 종목이 대장이 아, 아니기 때문에, 시장의 대장이 아니라서 그렇게 오랫동안 들고 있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는 음, 제가 올라가기 전에 한번 잡았고요. 음, 올라가고 나서 다시 밑에서 한번 다시 잡아보고 매도도 잠깐씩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낮은 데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테스트한 것이고, 여기 보면 내려왔다가 위로 치고 내려가고 위로 치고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위로 치는 게 페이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앞에 있는 것들이 어, 일종의 작은 벽을 만들면서 올라가면서 돈을 모아가는 그런 어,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매를 잠깐 해봤고, 여기에 절대로 이런 어, 모습이 개인들이 나 만들 수 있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접근을 해봤습니다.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투상을 갖고요. 충분히 많이 하락을 했고, 여기에 이 지점을 지켜주면은 뭐 홀딩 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고, 뭐 시간에는 제가 지금 확인한 거지만 어쨌든 방법은 하나입니다. 여기를 건드렸는데 여기에 제가 생각한 그 손절 라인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지켜볼 것이고, 제가 생각한 손절 라인은 만 삼천 원, 네, 만 삼천사백팔십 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뭐 여지 없습니다. 저는 손절 무조건 합니다. 그리고 인성정보도 마찬가지고 제 여금 여기에 있는 양봉의 저점을 어, 삼이오공, 삼이오공, 삼이사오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일단 음, 완전히 깨지는 않았지만 시간에서는 깨져 있더라고요. 네, 깨져 있죠. 삼이사오로. 그래서 시간에서 이제 깨서, 깨져서 내려가게 되면 매도하게끔 설정돼 있어서 다음 주에 이게 결정이 될 겁니다. 삼화전자 이거 관련돼서는 좀 이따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어, 그래서 다음 주에 월요일날 매매를 할 종목을 뭘로 지금 잡고 있느냐 말씀을 드리면, 저는 네, 오늘 소룩스를 매매를 잠깐 했었는데, 기본적으로는 소룩스를 음, 매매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점상으로 들어갔는데 거래대금이 한번 터졌고 그거를 다 잡아먹는 음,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매매정지, 매매정지 거래 예고도, 예고도 떴기 때문에 이 다음 주 월요일날 시가가 낮게 뜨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충분히 또 한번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음, 계속 홀딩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봉이 될 것이고요. 이 봉이 되는 건 삼 일선을 지지하는 양봉으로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미래 반도체는 제가 다음 주에도 일단 노려보고 있을 예정이고, 이 종목이 음, 일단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선 중에 하나인 이 선을 넘어섰긴 했지만 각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내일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저에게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저녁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여전히 상승을 또 해버린다면 어, 다음 주에도 이 미래 반도체가 대장으로서 역할을 어, 톡톡히 해줄 겁니다.
테라사이언스는 올라온 지금 위치가 좋지가 않아서 매매를 굳이 하지 않을 예정이고, 그 예로 삼화전자를 둘 수 있습니다. 삼화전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따가 한번 말씀드리겠고, 인디에프는 어, 지금 처음, 처음은 등장한 건 아니죠. 우크라이나 그 재건과 관련돼서 얘기가 나왔는데, 처음에는 쌍용건설, 쌍용건설과 함께 어, 네옴시티와 관련된 내용으로 상승을 했는데 쭉 내려왔죠. 여기에서 한번 들어올렸다가 밑으로 쭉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상한가 자체가 위치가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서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종목이 한 번에 다 상한가로 들어가지 않았죠. 단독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음, 매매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상승한 종목들도 한번 봐야겠죠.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지금 음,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는데, 제가 오전에 봤을 때는 좀 늦게 봤어요. 좀 늦게 봤고 이 정도쯤에 봤는데 어, 오늘 어, 정말 강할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육천오백억이나 터지면서 어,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특징이 있는 게 이 종목이 지금 음, 이 조가 넘어가는 종목인데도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요. 어, 이것은 좀 지켜볼 여지가 있는 종목이 되었고, 어, 마이크로 투나 마이크로 투 나 이게 마이크로 투 나노 종목인데, 이 여기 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이때 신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 여기 시가가 되게 중요한데 시가를 돌파하는 그 위치가 음, 매우 중요한 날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가운데서는 음, 주목받을 만한 게 일단 아이에스씨 정도요. 네. 그리고 칩스앤미디어도 좀 괜찮은데 거래대금이랑 그리고 파워 자체가 아이에스씨가 더 강하죠. 어, 그리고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에스케이씨에 관련돼서 인수 관련된 얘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었는데 오늘 그래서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여기까지 상승을 한번 했었고, 저는 매매를 네, 잠깐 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매매를 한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선들, 이 선들을 넘어선 이제 거의 처음 넘어서고 있죠. 그런 음, 그러니까 힘이 돈이 몰리는 날, 그날에 한번 올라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크게 주목할 종목은 없는 것 같고, 한미반도체 그리고 어, 아이에스씨 정도, 이 두 종목이 당분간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조금 전에 어, 그 제가 봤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은 어, 매우 주-, 중요하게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대장은, 음, 제이아이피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당분간 이 종목들 안에서만 논다면, 음, 크게 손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유롭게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일부를 말씀을 드리면서 전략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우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상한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양봉 자체가 사실 이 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저점을 깨느냐 안 깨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 여기에 첫 번째 봉 있죠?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나오는 이 봉, 사실 음, 십일선을 위에 두고 있고 십일선을 돌파한 천, 처음 여기가 이제 오랜만에 돌파했죠? 돌파하고 나서 마찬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로 돌파하고 나서 눌리는 이날, 이 날에 여기에서의 움직임, 열 시 반까지 움직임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한데 여기에서 하락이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과거에 알고 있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최근에 만들어 놓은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매를 할 것이냐, 저기서 자를 것이냐 말 것이냐, 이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돈을 적게 들여서, 어, 후자를 선택했어요. 돈을 한번 적게 들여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어, 요즘 나의 생각이 맞았는지 틀, 틀렸는지를 테스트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조금씩 사봤습니다. 크게는 사지 않았고요. 결과는 이렇게 됐죠. 어, 제 평단이 일공삼 삼육팔 정도, 네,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손해가 나지 않는데, 삼화전자에 추매할 돈을 어디에다가 돈을 더 쌓았냐면 삼화전기에 쌓았습니다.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도 이 첫 번째 이 봉이 굉장히 중요한 봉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모든 이평선을 밟고 일어선 그날, 그죠? 그 결과가 나온 다음날 이 양봉의 저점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최대한 빠르게 회복하는 게 중요한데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고민하기를, 이렇게 내려올 때 고민하기를 그렇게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서 더 살 것이냐, 아니면 말 것이냐, 자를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하다가 어, 마찬가지로 돈을 크게 들이진 않았으니까 어, 기존에 쓰던 방법과 혹시라도 융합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저는 어, 추매하는 걸 선, 어, 선택을 했어요. 여기 추매를 했죠. 그리고 이 추매하는 양이 삼화전자를 추매하는 양 생각해서 어, 같이 추매를 했습니다.
어차피 올라간다면 대장이 먼저 올라간다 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고요. 어, 다음 주에 삼화전기와 삼화전자가 반등이 어떻게 나올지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내일, 어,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어, 여기 아래를 하단을 깨버리면서 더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당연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사실 일봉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모습이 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 삼화전자와 함께 상한가를 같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로지 그거 하나 보고, 그리고 어, 관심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특히나 삼화전자가 여기서 관심을 많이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더, 어, 소위 들이댄 거지, 그렇지 않았으면 매매를 안 했을 겁니다. 어, 다음 주에 한번 반등이, 음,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 음, 무조건 웬만해서는 양봉이나 아니면 어쨌든 이, 어, 종가 위에서 위를 올라가고, 올라가고 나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나올 텐데요. 일단 그거를 잘 판단을 해보고 음, 매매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오늘 저점이 하나 성-, 형성이 됐는데 이육삼공을 지금 한 호가만 깨고 나머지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이 저가는 매우 중요한 저가가 될 거고요. 어, 양봉의 저가가, 저는 양봉의 저가를 기준으로 보통 잡는데 이육삼공에 네, 한 이육일공, 그러니까 오늘 저점이 이육일공인데 이육일공을 깨게 됐을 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어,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 음, 크리스탈 신소재가 지금 이, 동, 이 정도 금액밖에 안 들어갔는데 우선은 내려오면 더 받을 거고요. 더 받고 여기 밑에를 깨지, 깨지게 되면 그 이후에도 어, 상황에 따라서 더 받던, 받거나 아니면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선택을 할 겁니다. 어, 크리스탈 신소재는 여기서 바로 죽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기에 물론 음봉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전, 터진 그런 상황이 됩니다만, 여기 하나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이 여섯 번째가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면서 일찍 내려왔죠. 그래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매수를 할 겁니다. 종목이 많아져서요. 음, 우선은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인성정보는 제가 이 저점 얘기 말씀드렸죠. 음, 이육사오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일단 매도하게끔 걸어놓은 상황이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되면은요, 음, 지금 매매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수를 조금씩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고, 한농화성은 또 음봉이 맞았어요. 음, 더 올라가야 될 찬스가 분명히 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이제 음, 뚜뚜를 맞고 있는데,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음, 사 주 연속으로 일단 흘러내렸죠. 그래서 웰크론 한택, 네, 이런 종목도 보게 되면 사 주 동안 하나, 둘, 셋, 넷, 사 주 동안 흘러내리고 나서 이제 반등도 나오고 하잖아요. 기다리면.
여기도 더 기다렸더니 더 크게 반등도 나오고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림을 이렇게 이제 기다려야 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느 정도 기다린 걸 많이 기다렸으니까 잘 빠져나와야겠죠. 음, 반대로 어, 이스하이텍과 같은 경우도 충분히 나올 수가, 나올 수는 있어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주, 네 주 이후에 또 두 번 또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밑으로 축 꺼졌다가 들어올린 상황, 이 상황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또 음봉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죠. 그런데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어, 올라오는 거를 한번 그림을, 음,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 돈을 넣을 거, 이 돈을 저 삼화전기에서 제가 여기에서 어, 넣지 않아서 후회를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슷한 상황의 흐름이 또 나온다면 과감하게 그때는 액션을 취할 예정입니다. 이 뭐 잃어버리는 돈, 네, 이거는 어차피 잃어버려, 잃어버려져 있는 돈이고, 이거를 과감하게 처분하고 나머지를 음, 매매하면서 종목의 수를 줄이려고 합니다. 삼화전자에 대해서 음, 추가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어, 이거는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상한가 매매 하실 때요, 음, 어, 상한가 매매를 저처럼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냐면 제일 처음에 제가 공부했었던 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일 처음에 일단 음, 사실 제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 영역에서도 매매를 했고요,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영역에서도 하고 여기에서도 하는 방법을 많이 찾았었고, 여기 내려오는 구간들 있죠. 이 구간들에서도 무조건 했습니다. 무조건 매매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상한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날에도 무조건 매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관점으로만 접근한다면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원금, 그죠? 원금에다가 플러스 미수까지 포함을 해서 아마 지금 풀로, 풀미수, 네. 풀미수 단어 아시죠? 풀미수 단어로 여기 아마 다, 다 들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일 정도 기다리다 보면 여기 내려갔다가 적어도 평단가나 평단가 위쪽에서 막 이제 오는 타이밍에 한 번은 온다라는 것들을 데이터를 가지고 매매를 했었는데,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한 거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이 정도까지 내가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면 여기 들어올린 것도 수익 나고, 내려왔을 때도 이 수익을 담보로, 네, 이걸 담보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으로 지금, 어, 접근을 했으면서, 어, 종목에 따라서 확실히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만 매매를 하는 것과 이게 한번 일 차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 차로 상승을 할 때에 이 차로 상승을 할 때에 대장이 아니면요. 대장이 아닌 종목에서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한 번씩은 두드려 맞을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잘하면 음, 이 저점을 깨면서 내일 뭐 월요일에도 이렇게 음봉이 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최악의 경우는 여기 음봉이죠. 그 다음에 이때 음봉 나오고 다음번 음봉이 또 나오고 나서 그때 이후에 어, 되돌림이 굉장히 빵 이렇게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상황은 한번 지켜볼 예정이고, 어, 삼화전기를 위주로 많이 어, 생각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차트의 모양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삼화전기 특히 테슬라의 페라이트에 관련된 지금 테마, 과거의 그런 테마가 상당히 힘이 약해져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키선을 지켜준다면 당연히 또 더 올라갈 거고요. 음, 그 선이 지켜지는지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매를 하실 때 어, 꼭 그런 고민 하세요. 진짜로 고민 많이 하십시오. 상한가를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이런 날 위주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좀 어, 많이 신경 쓰시고, 지금 이렇게 또 올라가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들어올렸다가 내리는 경우도 훨씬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물려있는 종목들 위세아이텍이라든지 위세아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매매를 했다고 생각하면 지금 계속해서 이제 물려있는 걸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제가 퍼센트가 이십칠 퍼센트니까 더 위에서 물렸다고 지금 봐야겠죠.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을, 이런 경험들을 되게 많이 겪으시면 상한가 매매하실 때, 아, 이거를 함부로 어, 종목을 좀 가려야 되나? 뭔가 보완이 필요하나? 이런 생각들을 아마 하실 겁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음, 종목을 잘 선정을 해, 하고 나서 이평선을 접근을 하면, 이평선 매매법이죠. 네, 이평선 매매법을 어, 잘 접근하면 어, 그 이후로는 진짜로 수익은 잘 나실 겁니다. 네, 어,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그 제가 주말 동안이나 아니면 다음 주 정도에 해서 음, 이평선 매매를 했을 때 이제 완전히 확 물리는 경우들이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면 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실패한 영상들을 보시면은 음, 아, 저렇게 하면은 손해가 많이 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수익이 나면은 어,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데 종목의, 종목의 차이가 뭐였구나 이런 것들을 함께 잘 기억하시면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굉장히 진짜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음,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